물렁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 엄마 열심히 만들었는데? 암냠냠냠 씹어봐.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응? 난 이거 아니야? 그냥 씹는 건데 이거? 안냐냐냐 하고 씹는 거야. 응? 네네, 안냐냐냐 하고 씹는 거야. 응? 에? 왜 웃어? 어? 안 먹으면서 왜 웃어? 어? 안냐냐냐 하고 씹어봐. 아니야? 아무 맛도 안 나? 응? 응? 아무 맛도 안 나? 야, 맛있다, 맛있어. 이거 바나나 맛 나. 잡아봐. 응? 응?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맛없어? 잡아봐, 이거 잡아봐. 응. 이렇게 씹는 거야, 이렇게. 응. 씹는 거야. 딱딱하게 씹는 거래. 아이, 아이, 그렇게, 아이, 그렇게 씹는 거래. 응. 응. 플라스틱보다 훨씬 나아. 응? 응? 엄마가 만들었다. 응? 엄마가 만들었다. 응? 응, 맛있죠? 응? 응? 그게 이빨 날 때 좋대. 응? 맛있죠? 아니, 맛있죠? 달짝지근하지? 그 바나나랑 쌀가루야. 바나나랑 쌀가루야. 딱딱한데 달짝지근해. 응?